막 지켜봤거든요. 자, 일요일 오후 디제이 라이브 들려드릴 시간이에요. 오늘은 삼이구구 번으로 신청하신 노래 준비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일하는데 손님이 없어요. 그냥 앉아서 가요 속으로 듣고 있어요.
자, 종일 토요일이라 놀다가
주말 근무 열세 시간 중 다섯 시간이 남았는데 지루합니다.
이제 씻고 차 보러 갑니다. 차 보러.
애심 좀 들려주세요 하셨어요.
해가 많이 길어졌군요.
<laughs> 전영록 애심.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요. 네, 손님 많이 없을 때 조금의 휴식을 취하시면 좋을 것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지금 라디오는 박승화의
같습니다. 애심 오늘 디제이 목소리로 들려드릴게요.
제목 이름은 모르겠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박승화가 진행하는 거 씨비에스에서 진행하는 가요 모식입니다.
오늘이 가기 전에 떠나갈 당신이여, 이제는 영영하는 아쉬운 당신이여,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언덕 외로운 이 언덕에 나만 홀로 남기고 어딜 가나 내 사랑아. 헤어질 사랑이면 정들지 말고 떨어질 꽃이라면 피지를 마라. 언제나 빛나는 보석이 되어 영원히 변치 않을 원앙이 되자, 원앙이 되자,
삼백 미터 앞 작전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원앙이 되자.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따라다라단. 자, 노래 좋은 노래 나옵니다. 노고지리 아니야? 찻잔 아니? 찻잔? 노고지리의 찻잔입니다. 아, 요즘 세대들은 노고지리를 모를 거예요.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 점 팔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꺼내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갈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자, 일요일이 다 가는 소리. 딴딴딴 딴딴따단. 이게 일요일이 다 가는 소리인가? 아닌데? 일요일은 다 갔는데 이제. 띠띠디디디 띠띠띠디띠디디디디 다다다다다다라다다 랄라랄라랄라랄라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일요일이 다가는 소리, 아쉬움이 쌓이는 소리,
내 마음 무거워지는 소리,
무거워지는 소리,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사람들이 살아가는 소리, 아버지가 돈 버는 소리, 내 마음 안타까운 소리,
이 사랑하는 소리, 아버지가 울던 소리, 안타까운 소리,
엿장수가 아이 부르는 소리, 아이들이 몰려드는 소리, 그러나 군침만 도는 소리,
수가 우는 소리, 아이들이 듣는 소리, 빙만 도는 소리,
두부장수 짤랑대는 소리, 가게 아줌마 동전 세는 소리, 하루하루 지나가는 소리,
찰랑대는 소리, 아재 아주가 하는 소리, 하루 지나간 소리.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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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변함없이 들리는 소리, 이제는 다 가버린 소리, 들리던 소리도 들리지 않네.
소리, 소리,
그 어디서 울리고 있을까?
까 석장에서 울던 소리, 사장의 울던 소리,
채석장에 돌 깨는 소리, 공사장에 불도저 소리, 무언가 무너지는 소리,
무너진 소리,
꽃집에 술잔 드리는 소리, 취한 사람 젓가락 소리, 아쉬운 밤 깊어가는 소리, 빌딩가에 가로등 소리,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소리, 모두가 바쁜 그 소리,
술잔 소리, 시간 사람 젓가락 소리, 깊어가는 소리, 빌딩가에 하는 소리, 그 소리,
새마을로 날아가는 소리, 자가용차 크락션 소리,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소리.
소리, 놀라는 소리.
일 킬로미터 앞 청천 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랄랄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라라 라랄라 랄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랄랄라. 칸
삼백 미터 앞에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주택 업소용, 야외용, 인테리어 가구까지.
잘 나가는 가구 하이퍼스.
잘 나가는 가구 하이퍼.
하이퍼스.
조강지처가 좋더라. 선연료가 좋더라. 친구는 오랜 친구 중마고 국민연료 선연료.
대한민국 부탄가스의 힘?
국민연료 선연료. Let's 코리아 타임. 공공기관 우선 구매 대상 기업 up up 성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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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판촉물을 고려하라. 좋아라. 싸니까 판촉물은 고려잖아. 고려 기프트 판촉물을 고려하라.
골프 장갑도 지맥스, 등산 장갑도 지맥스, 지맥스, 헬스 장갑도 지맥스, 가죽
지맥. 지맥.
아이씨, 뭐야.
장갑도 지맥스, 지맥스, 장갑하면 지맥스, 대한민국 우리 장갑 지맥스.
삼십 년 한길 범양 글러브가 만듭니다.
아이씨, 뭐야, 앞으로 가.
글러브맥스.
오백 미터 앞 청천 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경험한 분들의 한결같은 전 세계 칠천여 개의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난 내가 잘못한 줄 알았네.
당신도 골라보세요.
우회전입니다.
왜 그러는 거야 대체?
나에게 꼭 맞는 생유산균 락토핏.
삼백 미터 앞 청천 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맞춤형 생유산균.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박승화의 가요 속으로 듣고 계신데요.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에 김혜영의 저녁 스케치도 함께 해주세요.
어,
광고 전에 들었던 노래 노고지리의 찻잔 오삼삼일 번으로 신청하셨네요. 그리고 노래를 찾는 사람들의 일요일이 다 가는 소리 이영숙 씨였습니다.
됐네.
매일 아침 직접 만든 수제도우 피자 선명의 피자에서 피자 교환권, 독일에서 먹던 빵맛 그대로 브로트아트에서 빵과 쿠키 교환권, 젊은 감각 예술의 혼 대한민국 대표 악기 브랜드 데임에서 통기타, 건강한 주방문화 만들기 육십 년 한일 스텐레스에서 cookware 삼 종 세트, 커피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론스에서 드립백 커피 세트, 한국 기타의 자존심 덱스터 기타에서 우쿨렐레, 물타지 않은 홍삼 진생가에서 프리미엄 홍삼 스틱, 피부 속 마음까지 치유하는 정진호 이펙트에서 화장품, 전국 꽃배달 서비스
뭐지?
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한국 플라워넷에서 예쁜 꽃바구니 또는 공기정화식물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가요속으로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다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자,
한번 감사드리고요.
육십 미터 앞
목적지 얼추 다
오늘 끝곡
목적지가 있습니다.
왔습니다.
준비합니다. 전명선 씨가 신청하신 양원식의 귀연 띄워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십시오. 박승화였습니다.
자, 차보로 거의 목적지 다 왔습니다.
사랑아, 내 사랑아, 우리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미워도.
안내를 종료합니다.